아트치.
아니, 진짜 다들 그런 경험 없는 거예요? 남녀노소 누구나 싸는 똥 나눠 싼 것뿐인데 이게 뭐라고 실시간 검색어까지.
보통의 성인은 괄약근 조절을 통하여 한 번에 싸는데 설사가 아닌 똥을 이방저방 나눠서 싸고 다닌 것이 이슈가 된 듯해. <laughs> 벌써 동영상 조회수가 100만이 넘었어.
저도 인터넷에서 봤어요. 수학여행 가다가 버스에서 똥싼 선생님. 그분도 참다 참다 한 번 나오니까 걷잡을 수 없었다고 했어요. 똥을 나눠 싼 건 진짜 대단한 것 같긴 해요.
사실 우리 우설지 카페 회원들한테는 종종 있는 일이에요.
그나저나 누가 이런 영상을 올린 건지. 네, 맞습니다. 그 똥 싼 애가 사는 집 맞아요. 광고요? 네. 변비약 회사는 이미지가 잘 맞을 것 같네요. 아, 주작 아닙니다. 동영상 보셨잖아요. 3살짜리 아기가 아니라 다 큰 처자라니까요. 얼마요? 네, 알겠습니다. 벌써 수십 통째 CF 찍자는 전화가 온단다. 기저귀 회사에서 연락이 많이 오는데 변비약이 출연료가 제일 세구나. 그래도 이렇게 이슈가 됐을 때 돈을 확 땡기는 게 좋을 듯해. 돈 벌면 지영이가 좋아하는 술 매일 먹을 수 있어.
아싸, 양주 먹어야지.
안 그래도 매트리스 회사에서도 모델로 쓰면 안 되냐고 하네요. 똥이 묻어도 냄새가 배지 않는 향균 매트리스로 광고하면 좋겠다면서 그래서 4천 불렀어요. 아니, 그게 무슨 자다가 똥 싸는 소리냐? 우리 지영이는 이제 스타야. 8천 불러. 나의 예상이 적중했어. 역시 자극적인 컨텐츠가 최고야.
준비하시고 레디 액션!
개 힘드네.
자, 뛰어간다, 올라간다. 자, 좋아. 문 열고.
내 테트리스는
아, 컷, 컷, 컷. 아, 주찬씨 오락실 왔어요? 아, 테트리스가 뭐야, 테트리스가.
죄송합니다. 제가 혀가 짧아서.
어이, 신인, 벌써 몇 번째 NG야. 감독님, 내가 보검이랑 한다고 했죠? 어디 듣보잡 신인을 데려와서.
아, 미안해, 크라씨. 내가 개런티 3만원 더 줄게. 어?
그럼 콜이요.
오케이. 자, 다시 한번 갑시다. 레디 액션!